2019년 여름 일본 홋카이도. 끝없이 펼쳐진 푸른 숲과 거울처럼 맑은 호수가 신비롭게 어우러진 이곳, 슈마리나이 호수. 자연의 아름다움이 고스란히 살아 숨쉬는 풍경은 관광객들에게 낭만적인 캠핑과 낚시의 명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드넓은 초원은 따스한 햇살 아래 푸르름을 더하고 잔잔한 수면 위로는 계절마다 다채로운 빛깔을 뽐내는 나무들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한 폭의 수채화를 연상케 합니다. 이곳을 찾는 이들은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과 평온을 경험하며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이곳을 찾았던 한 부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한 뒤 두 번 다시 슈마리나이 호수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공포와 경악이 뒤섞여 있었고 그 기억은 밤마다 그들을 괴롭히는 악몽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존재는 결코 살아있는 사람이라고는 볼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존재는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것은 생명의 온기가 아닌 차가운 절망과 한이었습니다. 과연 그 평화로운 풍경 아래에는 어떤 끔찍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일부. 완벽했던 하루의 서막 여름휴가를 맞아 일본 홋카이도를 찾은 사연자 부부. 그들은 일상에 지쳐 있었고 진정한 휴식을 갈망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인파에서 벗어나 그들은 진정으로 고요하고 한적한 자연을 원했습니다. 그들의 소망은 단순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오직 자연의 품 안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 수많은 검색 끝에 그들의 선택은 슈마리나이 호수였습니다. 인터넷 속 사진들은 호수 전체를 감싸는 몽환적인 안개, 새벽녘 호수 위로 피어오르는 물안개, 그리고 붉게 타오르는 노을이 드리워진 호수 전경 등 숨이 막힐 듯한 아름다움을 자랑했고 캠핑과 낚시가 동시에 가능한 이상적인 명소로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드넓은 초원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캠핑장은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했으며 맑고 투명한 호수는 다양한 어종이 풍부하여 낚시꾼들의 천국이었습니다. 호숫가에 도착한 부부는 망설임 없이 텐트를 치고 그들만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탁 트인 시야, 상쾌한 공기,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만이 그들을 반겼습니다. 황금빛 석양이 호수 위로 드리우며 붉은빛으로 물들기 시작하자 그들은 시원한 맥주 한 캔을 들고 서로의 존재에 감사하며 말했습니다. 이보다 더 평화로운 순간이 있을까? 완벽한 하루의 끝자락에서 그들은 세상의 모든 근심을 잊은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예상치 못한 악몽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밤의 장막이 걷히고 알 수 없는 공포가 그들의 휴식을 서서히 잠식해 들어왔습니다.
2부 한밤중에 들려온 기이한 소리의 정체밤 10시. 사연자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숲 쪽에서 들려오는 낯선 소리에 잠에서 번쩍 깼습니다. 처음에는 밤바람이 나뭇가지를 흔드는 소리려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귀를 기울이자 그것은 단순한 바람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낮고 탁하며 마치 수십 년간 고통받아온 이의 비명처럼 들리는 기이한 말소리가 어둠을 찢고 울려 퍼졌습니다. 여기에 뭔가 씹는 듯한 기묘하고 섬뜩한 소리가 섞여 있었고 이따금씩 마른 가지가 꺾이는 둔탁한 소리가 뒤따랐습니다. 사연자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낯선 곳에서 들려오는 미지의 소리는 인간의 본능적인 공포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강렬한 호기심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텐트 지퍼를 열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어둠 속에서 손전등을 든 채 조심스럽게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이동했습니다. 발걸음마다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크게 들려왔지만 소리의 근원지에서는 여전히 알 수 없는 말소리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곳에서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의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쳤고 머리카락이 쭈뼛 서는 듯한 섬뜩함이 전신을 감쌌습니다. 삼부 작업복을 입은 남자들, 그리고 공허한 눈빛 어둠 속 작은 공터. 손전등의 희미한 불빛이 닿는 곳에는 낡고 해진 작업복 차림의 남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유령처럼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땅바닥에 쪼그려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기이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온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모닥불의 희미한 불빛이 그들의 얼굴을 비출 때마다 사연자는 섬뜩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모닥불 옆에서 무언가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먹던 것은 잘 구워진 생선과 정체불명의 고기 덩어리였습니다. 뼈째 씹어 삼키는 듯한 소름 끼치는 소리는 사연자의 뇌리를 파고들었고 그 모습은 인간이라기보다 원시적이고 동물적인 무언가를 연상시켰습니다. 마치 오랜 굶주림에 시달린 야수들처럼 보였습니다. 모닥불의 희미한 불빛에 비친 그들의 얼굴은 섬뜩함 그 자체였습니다. 피로와 고통이 깊이 새겨진 표정은 그들이 얼마나 고된 삶을 살아왔는지를 짐작하게 했습니다. 해지고 얼룩진 작업복은 그들이 극한의 노동에 시달렸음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눈빛, 빛을 잃은 눈동자, 텅 빈 구멍 같은 공허함. 그 속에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깊은 원한과 슬픔, 그리고 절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의 눈빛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는 종류의 공허함이었습니다.
그 순간 남자 중 한 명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사연자를 응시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사연자의 심장을 꿰뚫는 듯했고 사연자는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소리도 없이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발자국도 가지 꺾이는 소리도 없이 마치 그림자처럼 숲속 어둠에 스며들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불타는 모닥불과 차가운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그들의 흔적은 모닥불의 연기처럼 허공으로 사라졌고 사연자는 그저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꿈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사부 드러난 슈마리나이 호수의 충격적인 진실. 다음 날 부부는 새벽 일찍 서둘러 슈마리나이 호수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의 공포는 너무나도 생생하여 그들은 더 이상 그곳에 머무를 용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사연자는 일본인 동료에게 전화를 걸어 어젯밤 있었던 기이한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동료는 사연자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잠시 침묵하다가 낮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모를 숙연함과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 호수 그냥 생긴 게 아니야. 우리 할아버지가 일제강점기 때 거기서 일하셨다고 들었어. 슈마리나이 호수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호수가 아닙니다. 1943년 태평양 전쟁의 막바지에 일본군은 전력 확보를 위해 거대한 댐 건설을 계획했습니다. 이 댐은 일본 본토의 군수공장에 전력을 공급하고 전쟁의 장기화를 위한 필수적인 기반 시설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공사에는 수천 명의 조선인 강제징용 노동자가 동원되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이라는 명목 아래 강제로 끌려와 열악한 환경 속에서 강도 높은 노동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혹독한 노동은 기본이었고 영양실조에 시달리며 굶주림에 허덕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반항하거나 작업 속도가 느려지면 무자비한 폭력이 뒤따랐습니다. 추운 홋카이도의 날씨는 그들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켰고 많은 이들이 동상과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강제노동 현장에서 질병, 사고, 구타 등으로 희생된 조선인 노동자들의 시신은 제대로 수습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시신은 댐 공사장 주변의 조릿대 덤불 속에 대충 버려지거나 심지어 댐 건설에 사용되던 콘크리트 속에 그대로 묻혔다고 합니다. 시신이 콘크리트 속에 묻히는 일은 비일비재했으며 이는 노동자들의 존재를 지우려는 일본의 잔혹한 시도였습니다. 댐이 완공되고 물이 차오르면서 이전에 존재했던 마을과 심지어 묘지까지 모두 물속에 잠겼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지금의 슈마리나이 호수입니다. 아름다운 풍경 뒤에 감춰진 잔혹한 역사가 사연자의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부 지금도 이어지는 목격담과 그들의 목소리. 슈마리나이 호수는 일본에서도 유명한 심령 스팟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곳의 아름다움 이면에는 지워지지 않는 슬픈 역사가 존재하며 그 역사 속에서 희생된 이들의 원혼이 여전히 떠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밤이면 호숫가에서 낡은 작업복 차림의 남자가 낚시를 하는 모습이 목격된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살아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그림자처럼 사라진다고 합니다. 텐트 주변에서 들려오는 알 수 없는 목소리, 마치 누군가가 속삭이는 듯한 기이한 소리는 캠핑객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모래밭에 찍힌 발자국이 발견되기도 하는데 그 발자국은 마치 땅에 깊이 박힌 듯 선명하지만 어느 순간 감쪽같이 사라져버립니다. 어떤 캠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공포와 함께 알 수 없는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호수에 귀를 가까이 대면 속삭임이 들린다. 분명히 들려 간절하고도 애절한 목소리. 도와줘. 이 외에도 한밤중에 호수 근처를 지나던 운전자가 길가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보았지만 이내 사라졌다는 목격담도 전해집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공식적으로는 괴담에 불과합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미지의 현상으로 치부되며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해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사연자 부부가 본 남자들은 과연 단순한 괴담 속의 존재였을까요? 그들은 누구였으며 왜 아직도 슈마리나이 호수를 떠나지 못하는 걸까요? 클로징. 슈마리나이 호수는 지금도 고요합니다. 맑고 투명한 물, 푸른 숲, 그리고 평화로운 풍경은 그곳을 찾는 이들에게 변함없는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는 억울하게 희생된 수많은 원혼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의 광기 속에서 생명을 잃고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채 차가운 물속에 갇혔습니다. 그들의 슬픔과 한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고 호수 깊은 곳에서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들은 여전히 배고프고 여전히 분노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감춰진 아픈 역사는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상상일까요? 그들이 남긴 이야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슈마리나이 호수에 숨겨진 진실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